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삼각함수 그래프 한번 해볼 건데, 삼각함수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모양을 갖고 있냐면은 주기함수 모양을 가지고 있다. 주기함수. 이 주기함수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일정한 간격마다 같은 모양이 반복되게 나타나는 함수를 다 주기함수라고 부른다. 주기함수의 모양을 보게 되면 p, when p, f, x 플러스 p는 에프엑스다. 이런 식으로 나타나. 그러면은 여기는 요 p가 반복될 때마다 같은 모양의 함수가 계속 나타난다라는 그런 얘기야. 뒤에 뒤에 뒤에. <clears throat> 난 가끔 저거 편집하다가 보면은 너네 잡소리가 막 들려. 그러면은 애매해. 이렇게 이렇게 잘라도 걸리고 이렇게 저렇게 잘라도 걸리고 이런 거 조심해줘야 돼. 그래서 요거 요런 거 이렇게 p가 나타나 있으면 이거는 주기가 p 함수다 라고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주기가 p인 함수 그렇게 해주면 되겠다. 너희가 알고 있는 주기함수는 뭐 가우스 함수 뭐 이런 거 있겠지? 정수점 될 때마다 같은 모양 반복 그런 거. 근데 이제 뭐 주기함 뭐냐 가우스 함수가 시험에 나오진 않으니까 여기 있는 삼각함수에서 모양 한번 보도록 할게. 자, 선생님이 기본적으로 먼저 보여줄 게 y는 sin x, 얘랑 y는 cos x 이렇게 두 가지 한번 보여줄게. 이렇게 두 가지 보게 되면, 자, sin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긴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가 영, 여기가 파이, 여기가 이 파이 이런 식으로 된다. 자, 보게 되면 영부터 시작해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되는데 영에서 올라가고 다시 이 파이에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나오겠지. 그래서 sin은 주기가 몇인 함수냐라고 물어보면 주기가 이 파이인 함수다 라고 대답을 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 코사인도 보여줄 건데, 코사인. 자, 코사인은 여기서 이렇게 된다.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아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이런 모양이 된다. 당연히 뒷부분도 그려지는데 뒷부분은 지금 안 그린 거야. 자, 코사인도 보게 되면 영에서 영에서 여기 일을 지났다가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고 이 파이일 때 다시 일을 찍고 내려가는 이런 모양이 나오겠지. 사인도 코사인도 지금 주기가 몇인 함수? 이 파이 이인 함수가 되겠다라는 그런 얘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 사인이랑 코사인 두 가지 특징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 첫 번째, 첫 번째 이 사인이랑 코사인 보게 되면은 일단 함수니까 먼저 알아봐야 되는 게 정의역과 치역. 정의역, 정의역, 정의역 x는 지금 앞쪽으로 쭉, 뒤쪽으로 쭉, 쭉쭉 그려주면 쭉쭉. 그래서 정의역 x는 실수 전체 이렇게 나온다. 실수 전체. 그 다음에 치역, 여기 중요한데 y라고 하는 게 항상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움직이냐면 여기 일부터 여기 마이너스 일까지만 움직인다. 그래서 y가 마이너스 일, 이, 삼, 일 이하 이런 함수를 갖게 된다. 알겠지? 이게 정의역과 치역 이렇게 되면서, 자, 두 번째 공통적으로 뭐라 그랬냐면 주기가 주기가 이 파이인 함수이다. 함수이다. 이렇게 나온다. 다음 세 번째, sin x는 sin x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이고, cosine x는 cosine x는 y축 대칭 함수이다 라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다. 알겠지? 정의역 치역, 어, 그러니까 따로 외울 필요 없고, 주기 이 파이 함수니까 sin, cosine 전부 주기가 이 파이 따로 외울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 어, 뭐 어디에 대해서 대칭인지만 또 따로 봐주면 된다. 사인은 원점 대칭, 코사인은 y축 대칭이다. 이렇게 두 가지만 알아보면 되겠다. 자, 한 발 더 나가서 우리 요거 아는 친구들 있을 거야. 또 원점 대칭인 함수를 우리 뭐라고 부르냐면 보통 기함수라고 부른다. 기함수. 그 다음에 y축 대칭 함수를 뭐라고 부르냐면 우함수라고 부른다. 우함수. 알겠지? 어. 요거 요거 뒤쪽에 나오게 될 텐데 그때 선생님이 sin, cosine 하면서 다시 알려주도록 할게. 요게 사인이랑 코사인의 기본적인 모양이야. 알겠지? 그치? 똑같이 모양 비슷하니까 같이 기억을 해둬라. 자, 이번엔 탄젠트 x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탄젠트는 어떻게 생겼냐면은 쭉, 쭉 점근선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겼다. 이런 식으로 좀 안 박았는데 여기가 원점, 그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파이, 그 다음에 여기가 파이야. 음. 보게 되면 x가 영을 아, y가 영 값을 갖는 게 여기 영, 그 다음에 파이일 때 영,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여기 마저 그림을 그리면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자, 보게 되면 주기가 얼마야? 영에서 시작해서 올라가고 파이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니까 얘는 주기가 파이 함수가 되겠지.
파이.
그치? 오케이, 그거 알아두고서 지금 정의역 한번 해볼게요. 정의역. 정의역 보게 되면은, 자, 이거 실수 전체라고 그냥 이야기해도 되는데, 실수 전체라고 이야기해도 되는데 어디서는 안 돼. 실수 전체이지만 어디서는 안 되냐면은 요 이분의 파이에서는 지금 점근선이기 때문에 이거는 어, 이 점근선 부분만 제외를 해줘야 된다라는 그런 표현을 가져와야 되거든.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냐면은 x는 어, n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실수 전체이지만 요 범위에서는 안 된다 라고 표현을 해주면 좋겠다. 알겠지? 뭐 이런 표현 가져오면 되겠고, 어, 플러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치역을 아직 안 했지? 치역. 자, 치역을 보게 되면 치역 봐봐. y값 쭉 무한대, 최소값 쭉 마이너스 무한대지. 그치? 플러스 무한대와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여기도 실수 전체가 나오겠지. 실수 전체 다 나온다. 그렇게 된다. 그 다음에 주기.
탄젠트 주기 방금 얼마라 그랬어? 파이인 함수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주기가 파이인 함수. 다음 세 번째. 야, 여기 있는 요 탄젠트 x는, 탄젠트 x는 원점 대칭일까? y축 대칭일까? y축 대칭이려면 y축에 대해서 접으면 접혀야 되는데 안 접히지. 데칼코마니 안 되잖아. 그러니까 탄젠트 x는 원점 대칭이다 라는 거야. 원점 대칭. 원점 대칭. 이렇게 해서 지금 기본적인 사인, 코사인, 탄젠트 세 가지 형태의 모양을 알아봤다. 함수를 배우면 그 다음에 나오는 행동은 뭐야? 여기다가 실수배, x축 대칭, y축 대칭, 뭐 그 다음에 원점 대칭, 평행이동 이런 것들 섞는 거야. 그럴 때 조금 알아보면 되겠고 일단 기본형부터 살펴보면 된다. 기본형이었다. 자, 이번에는 사인, 코사인 지금 평행이동한 형태를 한번 해볼 건데 이 형태를 익히게 되면 다른 어떤 형태가 나와도 이 문제들 다 풀 수가 있다. 우리가 이런 형태들일 때 주목을 해야 되는 건 크게 세 가지. 크게 세 가지. 첫 번째 최, 대, 최, 소, 그 다음 주, 기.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주목을 해서 한번 알아보겠다라는 얘기야. 우리 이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꼭지점을 찾든가 x축과의 교점을 찾아서 그림을 그리지. 여기 있는 삼각함수는 뭘로 그림을 그릴 거냐면 최대, 최소, 주기를 가지고 그림을 그릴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거 세 가지를 좀 집중을 해줘야 된다. 보게 되면 자, 봐봐. 원래 사인의 최대값은 얼마야? 일인데 앞에 a가 달려있지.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지금 몰라. 그러니까 절대값 a를 가져가주고 y방향으로 d만큼 올렸지. 그러니까 앞에다가 플러스 d 이렇게 해주면 된다. 오케이? 그 다음 최소값도 마찬가지. 원래 사인의 최소값 얼마? 마이너스 일. 근데 a가 붙었으니까 절대값 마이너스 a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준다. 그 다음에 어쨌든 y축으로 d만큼 올렸으니까 플러스 d 이렇게 해주면 돼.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주기는 뭘 보면 되는 거냐면은 x 앞에 있는 계수를 보면 돼. 지금 x의 계수가 b지. 주기는 절대값 b를 이 파이라고 나누면 되겠다. 절대값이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있는 주기함수에서 이 p는 양수로 나온다. 양수. 그래서 보통 주기는 음수라고 얘기하지 않아. 양의 값이기 때문에 앞에 있는 b가 음수면 주기가 음수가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절대값을 씌워서 양수처럼 만들어주겠다라는 얘기야. 요게 지금 사인이든 코사인이든 둘 다 적용이 되는 표현이다라는 얘기야. 알겠지? 자, 근데 너네한테 시험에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올 거냐면은 최대 최소 주어져 놓고서 뭐 에이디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그러면은 어떻게 주면 되는 거냐면, 자, 요거는 이제 따로 교과서나 이런 데서는 안 나올 건데 최대, 최소를 둘이 더하면 뭐가 나오는 거야? 최대, 최소 둘이 더하면 이, D가 나오겠지. 그치? 이거 그럼 반으로 치면은 D값 구할 수가 있겠지. 그런 식이야. 그 다음에 최대 빼기 최소를 하게 되면 절대값 이에이가 나오겠지. 이러면 A의 계수를 알 수가 있겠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는 거야. 알겠지? 문제를 응용할 때는 요거 두 가지를 가지고 응용을 해주겠다. 근데 이게 공식으로 나오거나 하지는 않는다. 그래서 선생님이 따로 언급을 해왔다. 이런 얘기였고, 사인 코사인이었고, 탄젠트를 조금 따로 해볼게. 탄젠트.
자, 탄젠트는 앞에서 했던 사인, 코사인처럼 최대 최소가 의미가 있을까? 의미가 없어. 이미 최대가 무한대고 최소가 마이너스 무한대인데 무한대에다가 실수배 한다고 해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얘는 최대 최소는 별로 궁금하지가 않다. 대신에 궁금한 거 두 가지. 첫 번째는 얘는 점근선 궁금하다. 점근선. 그 다음에 주기. 이렇게 두 가지만 해주면 되겠다. 두 가지. 자, 근데 이 점근선을 하기는 하는데 외우지는 말아라. 이거 하기는 하는데 외우지는 말아라. 보게 되면은 얘가 점근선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x가 b분의 일에 n 파이 플러스 이분의 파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근데 외울 필요는 없다. 이거 외우지는 마. 선생님이 문제 풀면서 점근선 어떻게 접근하는지 그걸 알려줄게. 자, 그 다음 주기 어떻게 해주면 되는 거냐면 탄젠트 원래 주기가 얼마야? 파이지, 파이. 그러니까 얘는 원래 주기 파이를 절대값 b로 나눠주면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 알겠지? 기본적인 거야. 이거 외워야 된다. 알겠지?
예.
안 외우고 문제 아 원래 사인은 최대가 일, 최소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실수배 했고 평행이동했으니까 음 느려. 알겠지? 외워야 된다. 응? 자, 이런 거 y는 sin 이엑스 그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 그림 그려보도록 할게. 이거 선생님이 앞쪽으로 한 사이클만 그려준다. 근데 그리기 전에 뭐 해주면 편하냐면은 너네가 최대, 최소, 주기 이렇게 세 개를 좀 찾아놔. 자, 사인에 아무것도 안 돼 있지. 실수배도 안 돼 있고 앞뒤로 더해져 있는 것도 없고, 그치? 그럼 뭐 너네가 알고 있던 원래 사인의 최대 최소는 똑같아.
일 마이너스 이.
일 마일. 주기가 x가 앞에 이가 붙어있네. 주기가 얼마? 절대값 이분의 이 파이니까 파이라고 해주면 되겠지.
이 파이.
오케이?
네.
자, 그럼 다 됐어. 최대 일이고 최소 마이너스 일인가 그냥 영부터 시작해서 한 사이클 삑 그려. 그러면 여기가 얼마? 일. 여기가 얼마? 마이너스 일 해주고 영에서 시작해서 올라간 다음에 다시 파이에서 시작해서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요게 사인의 기본적인 모양이다 라는 뜻이야. 알겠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요것만 하니까 너무 재미가 없지? 그래서 하나만 더 해볼게. y는 sin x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자, 요런 거. 그림을 그릴 때 필요한 것들인데 지금 똑같이 최대, 최소를 구해볼게. 주기까지. 일 마일 주기 이 파이야. 자, 그러면 이것만 보면 여기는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없어도 똑같이 나오지. 근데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있네? 이건 어떻게 해주는 거냐면은 원래 기본형을 하나를 그려. 원래 기본형. 원래 기본형을 하나 그리고 함수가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가 됐다는 얘기는 실제로는 앞쪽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했다라는 그런 뜻이잖아. 그치?
네.
그러니까 우리 여기 여기가 지금 이분의 파이고 여기가 지금 사분의 파이겠지? 그러니 영에서 시작해서 올라가던 게 어디에서 시작해서 올라가겠다? 사분의 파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올라가겠다라는 얘기야. 그러면서 모든 점들을 다 사분의 파이만큼 앞쪽으로 이동시켜서 그림을 그리면 돼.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알겠지? 그 다음에 정확도를 조금 올리고 싶으면은 영 넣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영 넣으면. 자, 영 넣으면 y는 sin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sin 사분의 파이랑 똑같은 거니까 답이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럼 여기 음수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이어준 다음에 여기를 얼마라고 해주면 돼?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다 라고 해주면 굉장히 훌륭한 그림이 되겠지. 정확하게. 알겠지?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다. 사인의 기본적인 형태였다. 오케이. 코사인까지 한번 해볼게. 자, 이번엔 코사인 기본 형태 한번 해볼게. 이거 보면 얘도 최대, 최소, 주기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구해놓을게. 보면 코사인의 원래 최대값 얼마? 일. 근데 앞에 세 배가 있네. 그럼 최대를 삼.
삼,
코사인의 원래 최소 마이너스 일인데 삼이 곱해져 있네.
맞,
마이너스 삼. 그 다음 주기. b의 계수, x의 계수가 삼이니까 삼분의 이 파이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치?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그림을 그릴 때 지금 뭐 위아래로 이동한 녀석이 없으니까 그냥 영, 영, 영일 때 시작, 영일 때 최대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요것만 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가 얼마냐면 영에서 시작해서 내려가고 여기를 얼마라고 해줘야 여기서 내려간다. 주기가 삼분의 이 파이니까 삼분의 이 파이라고 해주면 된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여기 삼이고 여기 마이너스 삼. 이렇게 그림 그려주면 뭐 누가 뭐라 할 게 없지. 그치? 깔끔한 그림이 됐어. 그런 얘기고. 자, 이번에는 요 형태 한번 해볼게. 그림을 그리려면 마찬가지로 최대, 최소, 주기 이렇게 세 가지 알아봐야 되는데, 원래 코사인 최대값 일, 근데 마이너스 이가 달려있더라도 그냥 이라고 가주면 되겠고, 최소도 마이너스 이라고 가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x의 계수 없으니까 일이니까 그냥 주기 원래 있는 주기처럼 이 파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다 하는 그런 얘기야. 그런데 <clears throat> 기본 형태랑 조금 다르게 여기 막 음수배 돼 있는 거, 음수배 돼 있는 거, 요 형태를 조금 그려줘야 되는데, 얘는 y는 이 코사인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를 얘를 x축 대칭한 녀석이지. x축 대칭 하면 요 형태가 된다. 앞으로 마이너스. 그러면 원래 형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잠깐 그려주면 영에서 이 시작하면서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데, 얘를 x축에 대해서 엎어버리니까 영일 때 마이너스 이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러면서 엎은 형태. 그림 그리기 완전 고난도네. 고난도야, 고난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조금 찌그러졌어. 하고 이거 지워버릴게. 이렇게 이런 형태. 됐지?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자, 요 형태를 요 형태를 여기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라고 하는 건 앞쪽으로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했다라는 그런 뜻이거든. 그러니 이분의 파이가 어디냐면 여기야. 여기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 그러니 영일 때 마이너스 이 지나던 게 이분의 파이일 때 영을 지난다 라고 하면서 그림을 쭉 그려주면 되겠다. 그래서 자, 잘 그리기 위해서 점을 좀 찍어서 해볼게. 그래서 이렇게 아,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영 넣으면 영 지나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본래 있는 형태 완성. 알겠지? 약간 사인 같은 형태야. 어, 이분의 파이만큼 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코사인 그려봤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탄젠트 한번 그려볼게. 자, 탄젠트는 최대 최소가 없기 때문에 그림을 그릴 때 뭐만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냐면은 주기만 생각을 해주면 된다. 주기. 주기가 얼마냐면은 원래 탄젠트 주기는 파이인데 걔를 이분의 일로 나눠주는 거지. 이분의 일로. 그러면 여기가 주기가 이 파이가 나오겠네. 이거 그리면 되는 거야. 그러면 좌우로 이동을 한 것도 없고, 그러면 그냥 원래 탄젠트 그림을 그리듯이 이렇게 찌 그려주고 여기가 영. 자, 여기가 중요한데 쉽게 하는 방법. 주기가 이 파이잖아. 주기가 이 파이. 그러면은 한 사이클이나 반 사이클만 더 그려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가 얼마야? 이 파이가 되겠지. 그치? 점근선은 주기의 중간값이야. 오케이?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이 파이니까 그럼 여기 얼마야? 그림을 봐도 딱 알겠지. 파이 이런 식으로. 이러면 그림 끝이야. 얘네는 뭐, 뭐 여기가 얼마다 뭐 이런 거 찍을 필요가 없지. 그치? 그냥 쭉쭉쭉쭉 되니까. 그치? 주기만 잘 찍어줘라 라는 그런 얘기다. 탄젠트 그림이었다. 그 다음에 자, 이번엔 요 형태 한번 해볼게. 근데 얘도 똑같아. 주기만 알면 되는데, 자, x의 계수가 일이니까 원래 탄젠트 주기랑 별반 다르지가 않지. 파이 이런 식인데, 문제는 이제 얘를 x 방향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시켰다라는 거, 그것만 좀 표현을 해주면 되는데, 원래 탄젠트가 얼마인지 이거 하기 전에 봐봐. 탄젠트는 좀 특이해. 바로 갈 수 있어. 괄호 안에가 영 되는 수가 얼마야? 사분의 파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를 사분의 파이라고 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여기서부터 시작. 여기서부터 시작. 그 다음에 어, 영 넣으면 영 넣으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니까 그냥 여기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점근선, 점근선. 그 다음에 여기 점근선 판단 빠르게 하는 방법 선생님이 알려줬지. 한 사이, 반 사이클이나 한 사이클만 더 그려라. 뭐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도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그려도 된다. 자, 여기가 사분의 파이니까 여기는 얼마야? 사분의 파이에서 파이만큼 더해주니까 사분의 오 파이다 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럼 가운데 사분의 파이랑 사분의 오 파이의 중간값이 얼마야? 그럼 반띵하면 돼. 사분의 파이 더하기 사분의 오 파이를 반을 딱 쳐봐. 자, 그럼 사분의 육 파이지. 사분의 육 파이인데 반을 치니까 어, 사분의 삼 파이 뭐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나? 아. 그럼 여기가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이게 어. 딱 중간값, 중간값만큼 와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그냥, 그냥 게임 끝났다. 자, 하나만 더 해볼까, 여기? 자, 여기 주기는 얼마냐? 사분의 파이 시작해서 사분의 삼, 뭐냐, 사분의 이 파이만큼 앞으로 왔잖아. 그럼 여기도 사분의 이 파이만큼 뒤로 가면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겠지. 그치? 두 번째 점근선까지 그림을 그렸다. 알겠지? 평행 이동한 형태도 그림 그릴 수가 있었다. 주기만 잘 찾으면 돼. 탄젠트는. 그 다음에 점근선, 점근선 찾는 방법. 그거까지 연습을 해봤다. 탄젠트도 해서 여기까지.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